자자자자자자 말고 말고. <laughs> 아유, 이건 뭐 빨 필요도 없겠다. 존나 세다. 에이, 똥 튀겼다. 아, 마순팔이 없네. 근데 얘한테 침묵 매기면은 그 풀리나? 안 풀리겠지? 아, 진짜? 개사기네. <laughs> 어? 어. <laughs> 야, 공허충한테 그냥 개뚜드려 맞는 니. 근데 껍데기 없으니까 좀 무섭긴 하네. 아, 진짜예요? 4레벨 벌써? 잠깐만, 너무 세다, 너무 세다. 가긴 했어! 그걸! <laughs> 아, 어시 안 왔네? 아, 안 돼. 아, 브라이언, 까비. 공허충이 좀 많이 때려줬는데. <laughs> 진짜 잘 빨았다, 벌써부터. 야, 공허충이 때리고 있는 건 맞지? 야, 오메 잡아! 이거 후불면 되죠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상하다, 챔프. 아, 풀있네? <laughs> 뭐야? 브라이어 이 정도라고? 뭔가 이거 가면 질 것 같아. 아, 까불락? 제드 형님 오시는 거 아니겠. 아씨. 아, 더블 못 썼다. 아우. 아. 아! 아! 이! 오! 제발!
와! 잠깐만, 밀리나? 밀리면. 우와! 대박! 대박! 젤리 먹고! 젤리 먹고! 안 돼! 와! 잘하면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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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끄댕이!
당했습니다.
나 벌써 오긴 했어. 까불스? 집탄 못 잡았어. 한 번만 더 끊어도 될까? 쟤도 뭐 안 가네? 피읍 이상하다. 피읍 이상하다. 내 쪼꼬미도 그냥 먹는다 이 새끼 이거. 2렙차? 진짜요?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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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! 아, 와, 이렇게 길어? 아, 치감을. 아, 어쨌든 나 뭐 못하긴 해. 지금 받아야 돼. 쟤도 쪽발기? 바로 쪽쪽 빨아줍니다. 이 싹바가지 없는 놈. 어? 살고 못 먹어. 얘 이거 잡으면 되겠는데? 껍데기 절대 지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세수 형이 많이 와줬잖아. 한 번 정도 괜찮지? 아이, 욕심 너무 그득그득해 지금. 어? 아, 치감 가야 되나? 아, 나 진짜. 아니야, 내 사주는 치감은 없어. 와, 강신브라이어 씨발알. <laughs> 저거 나 돈 줘도 안 했던 건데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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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<laughs> 강제강심? 미쳤다 쟤. 쟤도 오는 거 아니야? 밑에다. 강심 줄 테니까 어디서 줄래? 무빙 왜 이렇게 잘해? 무빙 왜 이렇게 잘해? 무빙 왜 이렇게 잘해? 너무 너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서 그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싸가지 없는 놈. 야, 똥 한 번 더 먹고 가.
똥 튀겨라. 똥 한번 튀겨. 그렇지. 어서 딱 돌면서 똥 먹어라. 얍. 수고요. 담배 빨기. 어디 강심프라이. 아, 근데 저거 좀 신기하게 세네. 침묵. 타워에 걸리면 너 돼지는 거야. 어? 타워 사거리 들어오기만 해. 침묵. 똥 먹이기. 아! 아! 꼴 받는 무브먼트. 쭉! 아! 아! <laughs> 똥 튀기면 되긴 해! 와! 오! 짜릿해. <laughs> 와, 어까 봐라. <laughs> 똥 먹을래? 짜! 어때 기분? 어때 기분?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쌈배 빨기? 잠깐만, 나 기가 막힌 콤보 생각났잖아. 어? 궁 빨면서 쌈배 빨기 <laughs> 너무 맛있겠는데. 어제 그렇지. 랄라이 어떤가? 몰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가라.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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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시원시원하다. 돌아가. 어우, 너무 잘해, 너무 잘해, 제드 형. 뭐야? 침묵은 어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똥은 어때? 침묵이다! 잠깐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쓸 거야. 랄라 자기 진짜 잘했다.
나이. 담배 빨갱!
날뛰고 있습니다.
야 임마, 서포 니달리가 임마 새끼야. 되겠다! 어? 서포 니달리는 나도 안해. 자, 최대 체력 28%. 딱 기다려. 여기서 브라이어 쪽 빨아주기. 브라이어가 있는 곳엔 제드가 있긴 한데 그래도 제압을 한번 털긴 해야 되거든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아무것도 못해버리잖냐. 아, 브라이어. 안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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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laughs> 아! 아이, 빨아준다니까!
아군이 당했습니다.
도망가버리네. 아론 주고 타워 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근데 어수 5개는 좀 참기 힘들긴 해요. 브라이어 못 빠져. 제드 형님 가셨고 그러면은 야! <laughs> 아, 이거 진짜 너무 빨리 키겠다.
제압되었습니다.
자, 싹싹 김치 좀 하고 가겠습니다. 제드 형님 괜찮죠? 쪽쪽 빨아줍니다. 담배 빨면서 말이에요.
전설적
이건 어떻게 도망갈 건데? 어? 아! <laughs> 강심은 줄게. 잘 가라. <laughs> 설거지 완료. 대캡이다. 그냥 풀템 나오겠는데? <laughs> 응? 폭풍쇄도 로 가자.
더블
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유, 얘는 뭐 빨 필요도 없겠다. 존나 세다. 브라이어 어디? 공허충 장전했네. 단단하시잖아. 한번 들어와봐. 밥도 먹어. 와, 라클 뒤지는 거 봐라. 어? 한다 이 할라이? 아!
전설적입니다.
야, 이거 이상하다. 이거 세다. 야, 저거 야, 이 말자로 원컵 낼라 그러네.
포탑이
<laughs> 어디 같은 제드 형아 조금 빨아도 될까나?
파괴되었습니다. 당신의 전설적입니다.
브라이어 형 한번 살짝 맛만 봐도 될까나 혹시? 워 맞추긴 했거든? 달려야지. 아! 개 빨아줄게 이 새끼야! <laughs> 똥 튀겼네?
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어스딜 씨발 존나 세. 내가 가자 바로 가자. 잘하긴 해 제드. 어스딜이 400씩 들어가네. 어? 이게 그불 있으면 이게 치명타로 들어가잖아. 맞잖아. 아, 일단 빨았어. 어. <laughs> 강식 따느라 고생했다.
설마 또?
일단 내가 살렸다. 패왕색 패기로. 또 저는 피쳐놓은 거 맞아. <laughs> 뭐야 이거 참새. <laughs> 어디 갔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20초긴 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드는 스킬 샷으로 좀 잡기 빡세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기다려봐. 기다려봐, 기다려봐! 제드요! 나왔어! <laughs> 들어와, 들어와, 시원하게 들어와. 계속 때려봐. 안 <laughs> 잘하긴 해, 쟤도. 시도는 좋았다, 율드댕. 아. 근데 브라이어 좋다. 그거 이선마예요? 강심에다가 균열에 피갑옷 가가지고 그냥 벽에다 밀친 다음에 뒤통수 부닥치면 그냥 물몸들 터지겠는데? 깡딜도 세다. 요거 맛만 봐볼까? <laughs> 아, 이렇게 하면. 아! 아! 야, 잠깐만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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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 같은 CS를 왜 W로 먹어? 싸가지 없는 놈! My time, bitch! 잉? <laughs> 내가 이겼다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밥 먹어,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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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아! 컷! 아! 아! 얼어붙었네. 봉쇄야? 하나, 둘, 셋. 빠지고 지금이니 강신 파티. 계속해봐, 계속해봐. 나도 비어 있어. 졌다. 방심하게 만들고. 야, 스카 어디 간다! 아! 해줘, 해줘, 노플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여기서 밀어줄게. 내가 해줄게. 이 새끼 싸가지 없는 놈 그냥. 응? 나도 안 그자. 뭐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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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얘 잘 막는다. 야, 빼고 싶은데 나? 나 진짜 빼고 싶네? 나 진짜 빼고 싶네? 나 진짜 빼고 싶네! 이걸 맛있게 요리할 수가 없어.